장성살 방향, 뭐 천살 방향, 뭐 대장군방, 삼살방. 근데 여기서 제일 피해야 될 건 삼살방. 도깨비터는 수명이 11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들어갔어. 근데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왜 그렇겠어? 도깨비의 기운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럼 거긴 도깨비 터가 아닌 거야.
선생님, 내 집 마련해서 이사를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사 방향도 중요하잖아요, 선생님.
네. 네네.
띠별로 이 방향이 좋다. 추천 이사 방향.
일단은 제가 뽑아본 걸로는 원숭이띠, 쥐띠, 용띠 같은 경우에는 동쪽이 좋다라고 나와요. 내가 지금 있는 공간에서. 그리고 뱀띠, 그리고 닭띠, 소띠 같은 경우에는 북쪽이 좋다라고 나오고, 그리고 호랑이띠, 말띠, 개띠 같은 분들은 서쪽이 좋다고 나오고, 그리고 토끼띠, 돼지띠, 양띠는 남쪽이 좋다고 나와요. 우리가 뭐 장성살 방향, 뭐 천살 방향, 뭐 대장군방, 삼살방. 근데 여기서 제일 피해야 될 건 삼살방. 세 가지의 살을 맞는다 해서 삼살방이잖아요. 삼살방은 내년에 동쪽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 그 대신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터의 기운이 있잖아. 어떤 집은 군웅터, 어떤 집은 도깨비터, 어떤 집은 용궁터, 귀신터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오히려 나는 이 동서남북 보는 것보다 그 터의 기운을 읽어서 이게 나하고 맞는 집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가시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동서남북 이렇게 가라 저렇게 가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 터의 주소를 불러주시면 그 터가 어떤 터다, 여기는 좀 이게 맛이 같다, 여기 가면 뭐가 아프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 도깨비터는 수명이 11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그 전에 있던 사람이 맞아져가지고 11년 동안 거기 장사를 하면 장사가 되게 잘 돼. 떠났다가 된 사람들은 떠나. 근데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들어갔어. 근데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왜 그렇겠어? 도깨비의 기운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럼 거긴 도깨비 터가 아닌 거야.
사라지는 경우도 있네요, 도깨비터가.
그럼요. 도깨비도요, 수명이라는 게 있어요. 왜 동쪽 갔다 서쪽 갔다 얘네도 이사 간단 말이야.
어,
여기는 도깨비터라서 딱 무조건 도깨비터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식당을 하셔. 그러면은 반찬에 도토리 묵 좀 놓으세요. 그리고 언니는 일 끝나면 아이고 돈이 무서워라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것도 주문이거든. 이런 식으로 내 터를 갖다 내가 갖고 가는 거예요. 만약에 군웅터야. 피 뭐 이렇게 안 좋게 가신 분들이 계신다는 소리야. 아파서 가신 분들 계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 데는요, 달래줘야 돼요. 먹는 걸로. 먹는 걸로 달래줄 때는 내가 밥 먹기 전에 하나씩 일부러 흘려. 그러면 그거 드시지 마시고 일부러 흘리는 거야. 그런 것도 그 터에서 먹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있고, 용궁터다 그러면은 그쪽에 가잖아.
네.
그러면 수맥이 많이 흐르실 거예요. 그러면 수맥 자리에 가면 아파 안 아파? 아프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수맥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해놓고 가야겠지. 그런 식으로 다 자기한테 맞는 터들이 있어. 그 터를 좀 제대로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결론을 지으면은 이사가는 방향도 방향도 중요하지만 터가 어떤 터인지도 잘 보고 터가 강한지 안 강한지도 보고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아무리 내가 좋은 방향을 해도 갔어. 갔는데 막상 터가 나하고 안 맞는 거야. 그럴 때는 되게 힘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터의 기운과 방향의 기운을 같이 보고 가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좀 있으면 1월달, 2월달, 3월달 이사철이잖아. 그리고 이런 것도 날짜도 잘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